안녕하세요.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 이슈와 관련된 얘기로서 마침 괜찮은 책 한 권이 있어서 이걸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코로나 경제전쟁이라는 책이에요. 매일경제, 매경신문사에서 발행한 거고요. 올봄 코로나 시즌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간입니다. 요즘 미디어를 보다 보면 이런 주제들이 눈에 많이 띄죠. 세계 석학들이 전망하는 코로나 사태, 세계적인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코로나 이후의 세계, 이런 주제의 기사들이요. 제 채널에서도 뭐 유발 하라리, 폴 크루그먼, 빌 게이츠 이렇게 두 서너 분을 좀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책은 말하자면 그와 같은 세계 석학들, 세계적인 전문가들의 칼럼을 한데 모아서 출간한 일종의 컬렉션 책입니다. 영화에 비유하자면 옴니버스 형태죠. 전 이런 류의 책을 꽤 좋아하는 편이에요. 이런 책들은 장점이 많죠. 일단은 공신력 있는 분들의 수많은 고견들을 바로 한눈에 일람할 수 있다는 점. 전부 칼럼들이라서 분량이 짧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빨리 읽을 수 있다는 점. 한 사람만이 아닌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묶은 거라 하나의 주제에 다면적이고 입체적인 시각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이 바로 이 코로나 경제전쟁 같은 책들이 줄 수 있는 일종의 특혜죠. 어, 그리고 이건 좀 수혜 대상이 한정적일 수는 있는데 이런 책이 갖고 있는 또 하나의 장점이 뭐냐면 도표, 그래프가 많이 나온다는 점이에요. 도표랑 그래프가 많이 나오는 게 도대체 무슨 장점이냐? 이 책에 나온 것처럼 사회현상과 관련한 도표나 그래프야말로 입시 또는 취업시장에서 제시문 면접시험 아니면 논술, 서술형 문제들로 출제하기 딱 좋은 대박 소스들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시험 공부법은 삼분의 일이 기술, 테크닉이고 삼분의 일이 머리, 그리고 만약 머리가 안 좋다면 엉덩이와 노력, 그리고 남은 삼분의 일이 뭐냐? 이 마스터피스가 바로 눈치예요. 시험에 나올 만한 소스들에 대해 냄새를 잘 맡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코로나 경제전쟁이라는 책도 바로 그와 같은 소스예요. 그것도 아주 유력한 소스. 만약 내가 지금 입시생이나 취준생인데 이런 책도 안 보고 그냥 공부를 한다? 일 년 더 하겠다는 얘기죠. 이게 그렇게 썩 두꺼운 책은 아닙니다. 이백 페이지가 살짝 넘어요. 약 이백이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이 책에서 가장 자주 많이 겹치는 내용들 위주로 큰 줄기를 잡아보자면 이 책의 핵심 내용은 대략 다음과 같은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첫 번째는 길게 보라는 겁니다. 코로나는 절대 빨리 종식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감염자 수를 확 낮춰서 이 사태를 끝장낼 생각을 하지 말고 설령 감염자가 계속해서 발생할지언정 그 숫자를 억제시키고 둔화시키는 정책을 정부가 은근하고도 끈기 있게 꾸준히 추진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책에 수록된 칼럼 중에 어느 칼럼 하나의 제목을 인용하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막을 수가 없다면 억제와 둔화를 택하라.
두 번째 핵심 내용입니다. 거시경제학계에선 천구백 년대 중반쯤 발생해서 지금도 끝나지 않은 두 명의 천재학자 간의 배틀이 하나가 있죠. 소위 케인즈 학파와 밀턴 프리드먼 학파와의 싸움으로 알려진 경제 안정화 정책으로서 재정정책 대 통화정책 간의 비교 우위 대결입니다. 결국 돈을 풀기는 풀되 어디에 어떻게 풀 거냐는 점에서 이견이 생기는 쟁점인데요. 이 책 코로나 경제전쟁에 등장하는 석학들의 견해를 따르면 코로나 같은 비상사태 하에선 케인즈의 말을 다시금 따라보자는 겁니다. 이 책에 나온 전문가들은 코로나 이후 사태를 이렇게 예상합니다. 경기는 침체할 거고 주식은 폭락할 거다. 공급은 난항을 겪을 테고 수요는 쪼그라들 테다. 금융이든 실물이든 경제 영역을 불문하고 모든 것이 위축되리라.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수준의 기존의 양적 완화와 같은 통화정책은 별 효과가 없을 거라는 겁니다. 금리, 이자율만을 치트키처럼 믿고 사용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대표적인 우려로서 사람들이 돈을 갖고 있어도 정작 잘 쓰질 않는 유동성의 함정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통화정책보다는 반대로 적극적인 재정정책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속칭 유효수요 창출이라고 하죠. 아예 가계나 기업에 직접적으로 금전적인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정책들입니다. 이 책 안에도 나오는 칼럼 제목인데요. 소위 헬리콥터 머니가 필요한 시기, 그게 바로 지금 코로나 시즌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 정부도 유사한 지원 정책을 많이 펼치고 있죠. 마지막으로 점차 세계화가 사라지고 역으로 민족주의가 부활하게 될 거라는 우려입니다. 이건 제가 한번 이전 영상에서도 심도 있게 다뤄드린 적이 있죠. 유발 하라리가 예측하는 코로나 이후의 세계라는 영상과 또 그 영상의 발제문을 제가 직접 쓰고 해설한 예시답안 분석 영상이었을 거예요. 이 책에 나온 칼럼들도 그 영상에서 제가 말한 내용들과 대동소이해요. 일단 코로나 때문에 세계 각국이 서로 여행객을 통제하고 또 무역, 교역도 어느 정도 중단함에 따라서 각 나라들이 시쳇말로 각개전투, 각자 도생하는 시대가 펼쳐질 거라는 얘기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나라와 민족들 간의 배척, 혐오, 반목, 갈등 등이 심화될 가능성이 무척 높아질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 얼마나 경제적으로 타격을 덜 입느냐에 따라 세계 질서가 재편될 거라고 세계적인 석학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타격을 덜 입으면 입을수록 강대국이 될 공산이 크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코로나 경제전쟁이라는 책의 핵심 내용을 요약 정리해봤습니다. 제가 보기엔 최근에 나온 코로나 관련 서적들 중에서 가장 전문성이 있고 정보 제공 측면에서도 실효성이 높은 책이라고 생각해요. 현재를 진단하고 있는 건 당연하고 어떻게 미래를 예측하고 대응해야 할지도 알려주는 책이니까요. 여러분들이 현 코로나 사태를 보다 깊게 잘 이해하고 싶으시다면 다른 책들은 몰라도 이 책만큼은 시간이 되실 때 꼭 일독해 보셨으면 합니다. 물론 세계적인 석학들, 전문가들의 칼럼이라 아주 약간은 어려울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뇌가 조금 더 트이는 기분이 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 강의 영상에서 늘 그랬듯이 오늘 강연 내용과 관련한 테스트용 문제, 글쓰기, 스피치 발제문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쓴 예시 답안이 필요하시다거나 본인이 직접 쓴 답안을 첨삭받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쪽 설명란에 적힌 안내사항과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자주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유튜브 강의를 보고 듣는 걸로만 끝내는 것보다 직접 글로 쓰고 말로 표현하는 것만큼 머리가 좋아지는 공부법도 없습니다. 부디 여러분들의 그 좋은 머리 썩히지 마시고 꼭 한번 풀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두 지적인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